브랜드랑 콜라보레이션도 되게 많고 그 중에서 뭐 코카콜라, 뭐 나이키, 뭐 MTV, 스투시, 뭐 포터 되게 많아요.
진짜?
그 중에서
안녕하세요. 온리뷰 아트토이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부다덕입니다.
네, 자, 일단은 오늘 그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장소 협찬을 받았는데 지금 시간이 쫓기고 있어요. 빨리 가야 됩니다.
네.
자, 가시죠.
저희가 제가 에몬, 여기가 잠실에 있는 에몬 갤러리인데 스토어가 지금 뒷면이 보이는 데가 스토어예요. 여기 약간 레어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 협찬으로 빌려서 찍으려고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라인은 Amphora Vase by 제임스 자비스 거고요. 2016년에 발매한 한정판이에요. 사이즈는 암포라.
뭐라고요? 이름 뭐라고? 엄포라.
그리스 로마 시대 때 항아리, 목이 긴 항아리 이름이 암포라거든요. 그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해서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고 2016년에 발매했고 사이즈는 350mm, 발매가는 250유로였어요. 250유로?
250유로.
네네네, 250유로였고 이거는 뭐 항아리라고 했지만 보통 화병으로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사진들을 보니까 사람들 100개 한정판으로 발매했었고 제가 당시 전에 했었던 50-50 스토어에서도 같이 발매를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되게 인기 많았었어요. 이 작가가 그 일전에 제가 킹캔 시리즈라고 해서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제임스 자비스라 그래서 뭐 일러스트, 뭐 만화, 조형, 디자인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예요. 최근에는 이제 런던, 파리, 도쿄에서 전시 개인전이 되게 잘 됐었고요. 저는 도쿄 출장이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었는데 정말 멋지게 돼 있었어요. 얼굴로 보이는 이 캐릭터 자체가 이 작가의 시그니처거든요. 그게 되게 잘 녹아져 있는 거고, 이 작가는 어쨌든 서브컬처를 좋아하다 보니까 첫 커리어 첫 그것도 런던의 스케이트 샵에서 시작됐었고요. 브랜드랑 콜라보레이션도 되게 많고 그 중에서 뭐 코카콜라, 뭐 나이키, 뭐 MTV, 스투시, 뭐 포터 되게 많아요.
진짜?
그 중에서 나이키 Onward라고 해서 영상이 있어요. 유튜브에 검색해서 보시면 정말 그 영상, 연출, 음악 모든 게 다 갖춰진 영상이거든요. 그 작가의 세계관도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에요. 포르셀린으로 만들어져서 만져보시면 되게 무거워요.
오! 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무겁죠?
이거 뭐, 실수로 애가 깨트리는 게 난리 나겠는데?
<laughs> 화병이니까 아무래도 케이스도 되게 커요.
이거. 네.
화병이니까 이 depth도 크고 이렇게도 크고 되게 멋있게 잘 만들었어요. 250유로가 어떻게 보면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실물로 보시거나 뭐 그렇게 보면은 사인까지 보시면은 되게
근데 뭐 요즘 기준으로의 250유로냐, 뭐 예전에 EU가 한참 잘 나가던 시기 250유로냐에 따라 그때만 해도 2,000원이 넘었으니까.
<laughs> 뭐 지금 2016년에 발매한 거니까 뭐 네네네 뭐 그 정도 때 발매했었던 거고 그 정도는 1200 좀 넘죠?
아, 그러면 약 한 1,300원에서 1,500원 사이. 예. 요즘 한 1,200원인가요? 네. 넘나요?
네.
아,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지금 가치가?
지금 가치는 일단 파는 데가 일단 없고요.
아, 그럼 resell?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게 resell로 봤던 게 300이 좀 넘었었어요.
아, 그래도 많이 올랐구나.
네, 많이 올랐죠.
네, 어때요? 이 작품, 뭐, 작가님의 지금 현재 활동하는,
지금 계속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최근에 런던, 뭐 파리, 도쿄 전시도 되게 잘 됐고요.
네, 뭐, 네.
지금 그런 브랜드 작업들도 되게 많고 이런 식으로 가끔씩 보여주는 작업물도 인기가 많아서 다들 기다리는 편이에요.
본인이 추구하는 뭐 방향성이라든가.
지금 이 시그니처를 베이스로 해서 계속 드로잉 느낌과 이제 여러 가지 표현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뭐 나이키랑 했었던 영상이나 이런 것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계속,
예전에 그 킹캔 시리즈를 온님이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기억할 것 같아요.
네, 그 아모스토이 그 킹캔이라고 해서 이제 고릴라가 있었고, 네, 그게 2003년에 이 작가랑 이제 다른 친구랑 만들었던 그 스트레인지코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어? 기억나요, 기억나요. 음,
그게 2003년에 시작해서 작가도 그 당시에 계속 toy 작업들을 했었고 2013년에 클로징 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가끔씩 콜라보레이션으로 나오는 것들, 보통은 다 드로잉이나 artwork만 보여주고요.
음, 음, 뭐, 서브컬처 문화를 여전히 지금 수용하면서 그러면, 어,
네, 계속 네, 그런 식으로 스케이팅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보여주고 있고,
근데 보통 그 아티스트 입장에서, 아니 뭐 저는 잘 모르지만, 아티스트 입장에서 사실 서브컬처로 스타트를 했지만, 나중에는 메인스트림으로 가고자 하는 어떤 욕구나 욕망을 표현하는 작가들도 있지 않나요?
되게 많긴 한데 우리 때 서브컬처가 지금 이미 메인스트림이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힙합, 뭐 그래피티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어떻게 보면 메인스트림이잖아요.
네. 그렇지, 뭐. 음, 그죠, 그죠, 그죠.
자연스럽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최근에 이거는 이제 어쨌든 vase라고 소개했잖아요. 얼마 전에 티팟이 발매했었어요.
음,
잔도 같이 세트로 들어있었고, 그건 뭐 사이트 열리자마자 5분도 안 돼서 끝났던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이 에몬스토어에서 정식으로 소량 발매했었거든요.
오.
지금 저쪽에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저쪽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데 그것도 되게 인기 많고.
그거 뭐 다음에 여러분들 석촌호수 지나갈 때 한번 보세요.
네네. 네네.
음.
저것도 이미 지금 뭐 70에서 80까지 올라가가지고 3배에서 4배까지 올라서 작가 자체가 되게 인기 많아요.
어, 여기 갤러리 주인장님은 엄청난 재력가시네요.
근데 이제 작가랑 다 connecting이 돼 있다 보니까요. 작가한테 직접 받고 그걸 국내에서 소개하고, 그러니까 제가 전에 있었던 회사랑 좀 다른 느낌의 갤러리예요.
인맥도 되고,
조금 더 작가들을 위한 공간이라서 위에 전시가 있을 때면 저희가 그 공간 소개까지 같이 찍었을 건데 지금 마침 전시가 없어서 오늘은 그냥 스토어 베이스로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어떤 뭐 재미난 것들이 있으면 또 그때 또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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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떤가요, 이제? 저희가 이 정도면은 약간 맛배기로 마무리 될까요?
근데 뭐 작가 소개나 이런 것들은 다 했던 거라서 뭐 이런 이쪽에 유광이라든지 이런 디테일들만 뭐 온님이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쪽에.
아니, 얼핏 보면 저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정말 얼핏 보면 느낌이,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인 쉐입이 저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네.
네.
이 둥그스러운 맛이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뭐, 저를 귀엽게 보시는 분들이 아마 이런 상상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근데 워낙 이쁘고 귀한 거라서 어쨌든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아, 귀하다고 하니까 갑자기 가져가고 싶네요.
네.
판매도 하나요, 지금 여기서?
아니요, 여기서는 지금 판매는 안 하고 있어요.
아, 어디서 가져오신 거예요, 그러면?
이건 소장품.
그냥 DP용?
네, 소장품.
아, 그냥 개인 소장하신 거구나.
네네네. 그래서 빌려서 지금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럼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네, 온리뷰 아트토이 편. 오늘 이 작가님.
제임스자비스.
네, 그렇답니다. <laughs> 네, 저는 이 쉐입만 기억할게요. <laughs> 다음 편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트토이가 요즘 부진하거든요. 안 나오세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